대통령을 길러낼 수 있는 교수 사주는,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기 안철수 사주를 한번 풀어볼게요. 안철수 이제 보편적으로 전부 다 안철수가 이제 서울시장 출마하면은 당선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과연 한번 보자고요. 자, 이 사람은 이제 을목일주에 지지가 전부 다 목으로 이루어졌어요. 목과 이제 토로 이루어졌다 하지만 이 미토라는 자체는 우리가 해묘미 목국이 되는 어떤 목의 고장을 갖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미라는 자체는 이제 이 미 하나만 있어도 이 목생화를 하기 때문에 화를 할 수 있는 어떤 계기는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자체가 전부 다 보면은 우리가 이제 이 인미라는 자체는 뭐냐면은 화로 변했다. 이 우리가 인사도 화가 되고 인오도 화가 돼요. 그러니까 화기가 굉장히 강한 어떤 사주로 변해 있죠. 그런데 이제 이 화라는 자체가 이제 화생 토를 하니까 토까지는 이제 잘 되니까 목에 이제 토는 뭐냐면은 재가 되죠. 자, 돈이 많다. 돈까지 가는데 이제 관까지 가려고 하면은 재생관을 해야 된다고. 근데 이제 이 토는 조토가 돼버리니까 토생금을 못 해요. 그래서 이제 항상 금이라는 자체가 어떤 부분이냐면 자기한테 관이 되고 직책이 되고 또 그 직급이 돼요. 그래서 이제 돈은 많으나 이제 그 어떤 시장이라든가 뭐 대통령이라든가 이런 게 할 수가 없는 어떤 부분이 되고, 또한 이게 이제 목생화를 하니까 목화통령이 되니까 2인자 역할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 중간 역할을 이제 해줄 수가 있는 부분이 되는데, 지금 59 같은 무신이라는 자체가, 신이라는 자체는 관이 들어왔지만 인신충에 또 화다 뭐에 세용이 되니까 보이긴 보이지만 결과적으로 관을 가질 수가 없기 때문에 한마디로 그 투표를 하면은 이제 경쟁을 붙으면은 이제 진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겉으로 굉장히 화려하게 보이지만 실질적인 어떤 실속은 없다. 여러 가지로 이제 문제가 많이 발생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시장을 출마한다 하더라도 이제 그렇게 된다고 이렇게 볼 수가 없고, 이 절대 이제 어떤 대통령 할 수 있는 그런 사주가 아니기 때문에 항상 2인자 역할을 하고 어떤 그 대통령을 길러낼 수 있는 어떤 교수 사주는 맞습니다. 예, 감사합니다.